AI 혁신 여정의 파트너 메가존소프트의 Google Workspace 일 분 꿀팁. 오늘은 Google Sheet에서 Gemini를 활용해 데이터를 자동으로 생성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더 이상 VLOOKUP 또는 SUMIF 같은 함수를 검색하고 문법과 범위 지정에 많은 시간을 할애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제 셀에 AI 함수만 입력하면 데이터 분석부터 텍스트 생성까지 자동으로 처리됩니다. AI 사용법은 간단하며 함수 입력 후 괄호에 자연어로 작업을 작성하면 됩니다. 예시와 함께 설명드리자면 이름, 나이, 구매 내역과 같은 고객 정보가 정리된 구글 시트표가 있습니다. 간단한 고객 정보가 정리된 표에서 AI 함수를 통해 개인화된 광고 문구를 자동으로 생성해 보겠습니다. AI 함수에 자연어로 광고 문구를 쓰고 한국어 출력 요청만 하면 Gemini가 처리해줍니다. 요청에 따라 문구가 한국어로 생성되며 드래그 한 번으로 다양한 맞춤 문구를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셀의 참조값이나 프롬프트가 바뀌면 out of sync 표시가 뜨지만 새로 고침만으로 실시간 결과 반영이 가능합니다. 다만 AI 함수는 영어 기반이므로 구글 계정 언어를 영어로 설정하고 프롬프트도 영어로 작성해야 합니다. 영작이 필요할 경우 Gemini가 바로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구글 클라우드 프리미어 파트너 메가존소프트의 일 분 꿀팁. 이번 시간에는 구글 Sheet에서 Gemini를 활용해 데이터를 자동으로 생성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